안녕. 안녕.
어, 태호!
조정 경기장이 보이네요. 태호, 태호 오십 점 사래. 머리 들래. 와, 우리 태호는 뒷장구. 태호, 찌호야. 찌호. 찌호야. 찌호야, 우리 찌호 키 팔십칠. 이 층으로 가야 돼? 그럼 다시 타지 뭐.
태호야, 이게 뭐야? 물고기인데? 이게 뭐야? 진짜 많다. 와. 와, 꿀꿀. 찌호 꿀꿀.
오, 꿀꿀이 봤어?
꿀꿀이 코, 꿀꿀이 코.
꿀꿀이 귀엽지? 안녕. 안녕. 안녕.
저 여기 봐봐, 지호야.
우와, 와. 알파카 나온다. 어. 조정 경기장이 보이네요. 이제 키즈 카페로 가게 걸어가자.
와.
지호야 가자. <laughs> 아, 어, 누나들이랑
춤추는 게, 춤출 때가 아니야, 태호야. 태호 갑자기 춤을 춰.
노래 나와서.
춤출 때가 아니야.
와, 누나들 진짜
누나도 힘들다. 누나도 쉰대.
귀여워.
우와. 여기, 여기 미끄럼. 아, 골로 갈게요? 아, 그쪽으로 내려갈까? 태호 천천히 가, 천천히. 어우, 어, 태호. <laughs> 태호, 태호야. 엄마한테 가, 태호 엄마한테.
찌호 내린대. 찌호 내린대. 오빠 찌호 내린대, 근데. 지호야, 잠깐만.
내릴 거야? 좀 잘한다. 우와. 오빠 지호 핸들 돌리는 거 봐. <laughs> 와, 운전만 해. 떼오야, 핸들 조심. 옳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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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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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laughs> 아, 지호도 돌려.